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내가 왜 자식을 낳았을까라는 다소 암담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이야기는 그냥 내가 지나가다가 이 글귀를 봤는데, 이 짧은 글귀인데 여기서 좀 여러 가지를 느끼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자식을 낳았을까로 시작하는 제목의 짧은 글이거든요. 그래서 자식들을 키운 지 십칠 년째로 시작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잠깐 읽어드리자면, 갈수록 열정도 에너지도 체력도 바닥을 보인다. 애초에 그릇도 안 되는 내가 인간을 둘씩이나 잉태하다니 오만한 짓을 저질렀다는 생각이 든다. 유전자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나보다 더 잘난 자식이 나올 줄 알았는데 착각이다. 그냥 남편 하나 나 하나 복제된 수준. 외모, 성격, 지능, 재능, 건강 무엇 하나 우수한 유전자가 없는데 생명을 잉태시킨 건 경솔했다는 생각마저 든다. 자식들을 키워내느라 참 부단히도 노력은 한다. 하지만 늘 한계에 부딪힌다. 자식을 낳기 전에 나는 과연 인간을 키워낼 만한 그릇이 되는가 깊이 생각해봤어야 했다. 지금 돌아보면 생각도 없고 무지하고 무식했다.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나기도 귀찮다. 그냥 삶이 고단하다라는 짧은 글인데, 뭐 사람마다 이 글에서 어떤 느낌을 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사실 그래요. 이게 좀 약간 넋두리처럼 보이거든. 그래서 자식을 낳고 열심히 부단히 노력은 하는데 생각처럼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넋두리를 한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뭐 저도 지금 와서는 이제 겨우 고양이 따위 존냥이 한 마리 기르고 있는데, 근데도 좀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존냥이 한 마리 기르는데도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나의 그런 인내심이 <laughs> 하루에도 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가 있거든. 그래서 복돌이 보면 이게 복돌이가 머리가 이게 빡대가리는 아니란 말이야. 한 번은 인덕션에서 한 번 데이고 난 후부터는 인덕션이 켜져 있든 꺼져 있든 항상 돌아서 가거든. 그게, 그게 있는데, 나는 이게 물지 말라고 교육을 그렇게 시킨단 말이야. 물면 이제 이게 안 돼! 이러고 이제 내가 화장실 가서 안 나오거든. 그렇게 지금 한 달을 <laughs> 하고 있는데 근데도 계속 물어. 그리고 언제 가장 빡치냐면, 얘가 한 번씩 아무런 이유 없이 저 위에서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자려고 누워 있으면 이렇게 고양이가 화나면 이렇게 공격하는 거지. 털 세우고 이렇게 오거든. 옆, 옆걸음으로 이렇게 온단 말이야. 희한하게. 뭐 드라군도 아니고. 그렇게 와서 날 물고 도망을 가. 이렇게 팍 물고 도망을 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걸 몇 번 물리면 이게 화가 이까지거든. 그럼 결국에는 야, 이복돌! <laughs> 근데 또 고양이 또 소리 좀 또 도망가거든 또. 그러면 또 한편으로는 고양이란 동물은 원한을 좀 오래 기억을 해가지고 어, 얘 소리 질러서 안 오면 어떡하나 싶은데, 사실 내심 좀 안 왔으면 좋겠어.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그러면 더 편할 것 같긴 하거든. 일할 때도 맨날 앵기고 맨날 물어서 자고 힘들단 말이야.
근데 또 그런 한낱 그 존냥이 따위의 그런 나이 이성적인 그 한계가 무너지는 걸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잘 때는 또 되게 이뻐. 이 새끼는 첫날부터 그냥 항상 같이 와서 자거든. 그래서 잠자는 것도 엄청 많이 깨지. 얘 때문에 항상 깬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잠자다가 일어난 걸 엄청 싫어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누가 이렇게 막 깨워가지고 한번 이렇게 아씨 욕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엄마였던 거야. <laughs> 엄마 바로 사커킥을 뭐야 씨발 이러면서 바로 내 얼굴에 사커킥 존나 까는 거야. 그래서 엄마 엄마 잘못했다 그랬는데, 근데 복돌이 기르고 나서 이제 뭐 깨는 게 일이지 사실. 그런 것도 일이고, 처음엔 한 네 번 다섯 번씩 일어났어. 지금은 또 계속 한 달 지내다 보니까 생활 사이클도 또 희한하게 맞춰지더라고 고양이가. 그래서 그래서 지금도 그래도 한두 번은 깨는데 지금도 그렇게 한 다섯 번씩은 안 일어나거든. 근데 그것도 힘들고, 근데 또 이제 잘 때는 또 되게 이뻐. 복돌이 맨날 보면 옆에서 자고 있거든. 그럼 또 되게 귀엽단 말이야. 이걸 보면 뭔가 좀 그런 출산의 그 자녀를 가지는 거에 약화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제 그 하나 페이지 올라가기 전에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고양이가 보면 되게 귀여워. 잘 때 제일 귀여운데 보통 이제 애 낳고 나서도 애 잘 때 제일 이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면서 또 곰곰이 생각을 해. 그래서 야, 이렇게 고양이가 이렇게 귀여운데, 근데 내가 새끼를 낳으면 이것보다 다섯 배는 더 귀여울 거 아니야. 그리고 돈도 다섯 배는 더 들어가겠지, 그지? 그래서 고양이도 저기 한 마리 이렇게 기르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깨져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통계로 봤을 때는 한 달에 십이만 원씩 고정비용이 나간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길러보니까 훨씬 들어가, 그것보다. 그래서 복돌이 저 마도로스페 저걸 미치도록 좋아하거든. 그래서 저거 한 달에 두 통씩 먹어 치워. 저거 두 통만 해도 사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거기에 이제 사료랑 모래값 하면 기본적으로 깨지는 게 한 십만 돈 그냥 훅 넘어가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이제 고양이도 이제 치주질환 잘 걸리거든. 스케일링도 해줘야 되고, 그리고 건강관리도 잘 해줘야 되고, 예방접종도 꾸준하게 해야 되고, 그러다가 아프면 또 한 번에 목돈이 깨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고양이들이나 동물들이 안 좋은 게 얘네들은 이제 건강보험이 안 돼요. <laughs> 건보료의 혜택을 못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깨지면 또 왕창 깨지거든, 고양이는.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사람은 보통 이제 애 낳잖아. 그러면 백씩 그냥 깨지거든. 그러니까 사람 한 마리당 백만 원이라 보면 돼. 그래서 보통 삼 인 가정이면 삼백만 원 그냥 날라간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끝나? 아니면 뭐 대학교 들어가면 또 목돈 깨지고, 그리고 장가 가는데 재수없게 이게 아들내미 나와서 막 그러면 또 이제 <laughs> 또 집도 해줘야 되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진짜 나도 고양이를 기르는데도, 존냥이 한 마리 기르는데도 뭔가 이게 힘들다는 걸 느끼면서도, 야, 정말 자식을 기르려면 얼마나 이게 힘이 들까. 그래서 내 친구 말대로 하면 그게 진짜 애를 낳고 나면 하늘을 짊어진 느낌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 짊어지고 가야 된다는 것들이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일전에 오마르, 오마르가 말한 것처럼 뭐 애 낳지 마세요, 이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솔직히 오마르는 그 광역 패드립을 날렸잖아. 그냥 우리 부모님한테 뭐 물론 두 분이 재미 본 건 있지만 국가와 시대에 속았고 무지했고 무식했고 그래서 너희들을 낳아서 기른 거다. 그, 그 당시에는 그게 행복한 줄 알았다. 뭐 이런 식으로 광역 패드립을 날려서 그런데, 근데 실제로 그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사람이 진짜 많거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좋아요를 눌렀단 말이야, 거기에. 그리고 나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비판할 때 나한테도 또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왜 나를 비판할까? 오마르를 비판하면 왜 나를 비판할까 보면 진짜, 진짜 오마르가 말한 것처럼 애 낳을 사람 없다. 그래서 그냥 그 사람들 공통점은 부모님을 싫어하더라고. 자기 부모를 싫어하더라고, 실제로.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 옛날에는 책임감도 없이 애 낳는 사람도 되게 일단 싸질르고 보자 많아가지고 그런 데서 큰 사람들은 그냥 되게 싫어하는 거야. 그냥 말 그대로 내가 봤을 때는 광역 패드립인 그 오마르의 애 낳지 마세요라는 영상을 보고도 오와 브라보 이러는 거야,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밑으로는 더 심해질 거 아니야, 그치? 좋은 아버지, 좋은 부모의 역할이 점점 그 허들이 높아지게 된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막 애들이 와가지고 이제 아파트 가지고 아, 자, 아버지 차 가지고 계급 매기고 그런다고 하잖아. 그리고 못 살면 또 거지라고 놀리고 그렇게 한다는데 우리 때는 그런 건 없었거든, 사실. 근데 앞으로 이제 밑으로 가면 더 심해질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에는 그 부모님을 향해서 빡큐 날리는 게 그게 나한테도 날아올 수가 있단 말이야. <laughs> 그런 것들 흙수저면 뭐하러 나를 낳았냐고, 아빠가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이러면 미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도 그래요. 저도 존냥이 한 마리 기르면서도 이제 여러 가지 참 좋은 아버지가 된다는 게 앞으로는 점점점 더 힘들어지겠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하고 나 역시도 좀 많이 고민을 하거든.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 나는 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고양이 한 마리 기른데도 이제 야! 이 복돌이 이러고 나 이제 잘 때 복돌아 아빠가 미안해 <laughs> 이러는 이제 나를 보면서 야, 내가 과연 진짜 나도 진짜 인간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는 그릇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깊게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왜 자식을 낳았을까라는 이 내가 보기엔 넋두리로 보이는 이 글이 정말 삶의 고단함이 보이지만 근데도 정말로 이제 힘들지만 근데도 뭔가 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뭐 결론은 그래요. 뭐 애를 낳지 마라 이런 거 아니야. 애 낳으면 내 친구들은 전부 다 애 낳은 거 후회하는 한 명도 없어. 꼭 낳으라고 얘기하거든. 다 좋고. 그리고 내 친구들은 근데 멘탈적으로 좀 강하단 말이야, 애들이. 보통 그런 내 친구들은 강해가지고 좋은 아버지로서 잘 지내고 있는데, 근데 자신이 정말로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깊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그 무거운 짐은 몇십 년 동안 계속 짊어져야 되는 그 짐이 무거우면 제가 늘상 얘기하는 대로 그냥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둘만 사는 것도 나쁘진 않아. 둘 살면 편하거든, 사실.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오늘 한번 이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